퇴근하고 집에 오면 오늘 뭐 먹지 생각 드는 날 있으시죠? 오늘은 그 고민을 아예 없애버릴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닭고기만큼 가성비 좋은 고기가 없는데요. 가격도 착한데 메뉴는 끝도 없고, 그래서 저희는 아예 닭요리 밀키트를 만들어두기로 했어요. 먼저 닭부터 손질해요. 닭은 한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이 점 일 킬로그램짜리 두 팩, 코스트코에서 산 국내산 냉장 닭정육을 썼어요. 이걸로 네 가지 요리를 만들 건데 각 요리를 이 인분씩 두 세트, 총 팔 세트로 나눌 거예요. 한 세트에 대략 오백 그램 정도 들어가요. 더 싼 외국산 냉장이나 냉동 닭도 많긴 한데 냉동은 다시 재냉동하는 게 좀 걸렸고 코스트코 닭이 확실히 잡내가 적어서 이걸로 정착했어요. 채소도 냉털하기 좋아요. 당근은 반달 모양으로 썰고 고구마는 손가락 길이 정도로. 대파는 두 가지로 썰어요. 닭곰탕용은 송송, 나머지는 적당한 크기로. 솔직히 말하면 이날 대파가 좀 부족했어요. 영상보다 더 준비하는 걸 추천해요. 양파랑 양배추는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이 외에도 완전 취향이에요. 버섯 넣어도 되고 감자 넣어도 되고 집에 있는 거 그냥 넣으셔도 돼요. 이제 진짜 핵심인데요. 양념은 화면 따로 캡처해주세요. 닭곰탕은요, 닭정육이랑 대파, 양파만 담아서 소분해요. 양념은 먹기 직전에 넣을 거예요. 양념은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닭볶음탕은 양념에 버무린 닭에 당근, 대파, 양파, 고구마까지 같이 소분. 닭갈비는 양념한 닭에 양배추 듬뿍, 대파, 양파, 고구마. 찜닭도 마찬가지로 양념한 닭에 당근, 대파, 양파, 고구마 넣어서 소분해요. 메뉴에 맞춰 채소를 나누긴 했지만 이건 진짜 취향이에요. 편하게 하셔도 돼요. 준비한 양념은 고기랑 채소 비율을 일 대 일 정도로 했을 때 딱 좋았어요. 사실 남편이 고기를 좋아해서 이 비율인데 채소 더 넣어도 훨씬 풍성하고 맛있어요. 이제 냉동 보관, 이 순간이 제일 뿌듯해요. 냉동실 열었을 때 뭐랄까 든든한 느낌? 먹는 방법은요. 닭곰탕은 물 일 점 사 리터에 소분한 재료랑 양념 넣고 중불에서 삼십에서 사십 분 정도 끓여요. 이렇게 단순한 재료에 이런 깊은 맛이 나나 하실 거예요. 그래도 밀키트 치고 시간이 좀 걸리는 건 아쉽긴 해요. 닭볶음탕은 물 영 점 팔 리터, 중강불에 뚜껑 덮고 시작. 해동되면 뚜껑 열고 자박하게 졸여줍니다. 보통 닭정육으로 닭볶음탕을 하진 않는데 이 레시피 분명 마음에 드실 거예요.
닭갈비는 물을 자작하게 넣고 뚜껑 덮어서 먼저 해동. 그 다음 중강불에서 볶아줘요. 닭볶음탕과 다르게 물 없이 바로 볶는 스타일이에요. 여기에 깻잎이랑 들깨가루 넣어도 진짜 맛있는데 이날은 퇴근하고 만들어서 깜빡했어요. 찜닭은 물 영 점 육 리터에 중불에 끓어오르면 뚜껑 덮고 십 분, 뚜껑 열고 십 분 자박하게 졸여주세요. 오 분 정도 남았을 땐 미리 불려둔 당면도 넣어줘요. 마지막 진짜 중요한 팁 하나, 먹기 하루 전날 냉장고로 옮겨주세요. 그러면 굳이 해동 안 해도 훨씬 빨리 먹을 수 있어요. 저희는 항상 이렇게 먹는데요. 영상처럼 냉동 상태로 바로 조리해도 되긴 하는데 이 방법이 훨씬 편하더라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